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이름이 뭐예요?
한지율이에요.
몇 살인가요? 여섯 살이에요. 여긴 어디예요?
제주도인데, 제주도는 별로 유명하지?
제주도가 뭘로 유명할까요?
바로 저기 보이시는 저 구멍 뚫린 돌도 유명하고,
어. 아, 구멍 뚫린 돌이 유명한가요?
하나, 하나 유명하고,
아, 한라봉이 유명한가요?
그리고 한라방, 한라방.
아, 하르방이 유명한가요?
한라방은 저 돌로 만들어져
어, 맞아요. 저 돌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우리 제주도는 대한민국의 섬인데 바다도 많고 바다도 예뻐서 사람들이 저희 지금 제가 있는 곳에 많이 잠깐 올 어, 자주한테는 제주도가 어 진짜 어 진짜 멋지대요.
네. 네. 멋지대요. 그렇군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퀴즈를 내볼게요.
어, 퀴즈를 내요?
제주도는 어떻게 만들어졌냐?
네.
어떻게 만들어졌게요?
글쎄요.
바로바로 한라산 때문입니다.
그런가요?
한라산은 제주도가 생긴 그 땅이 담석이 떨어졌을 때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그때 한라산이 아직 폭발한 거예요.
그렇군요.
한라산이 두 번 다도 폭발했어요.
오, 그래요. 이제 제주도에 대한 소개가 다 끝났나요?
그거 아닙니다.
아닌가요? 더 있나요?
제주도에서는 여기 멀리서 보려면 저 산으로 올라가야 돼요.
그렇군요.
그래서 여기는 진짜 높은 산이거든요. 한라산보다 조금 낮아요.
그렇군요. 저 산 좀 보고 올게요. 아, 저 산의 이름을 알고 있나요?
어, 조금은 알죠.
이름 뭘까요?
서우고.
어, 서우봉이라는 산이군요. 제주도 와서 즐거운가요, 재윤이는?
크게 말해줘야죠.
네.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지금
어, 지금이 제일 재밌어요. 그렇군요. 그럼 이제 소개를 마칠까요?
그럼 모터코트 한번 더 탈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아니, 안녕. 인사. 안녕히 계세요. 말로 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